자, 소독약 알려주려고 얼른 왔어요. 그렇게 내가 장돌뱅이가 말이야, 그렇게 소독약 알려줘도 말이야, 어? 그걸 그냥 앞에만 보고 중간에 보고 빨리 돌려 해서 보다 보니까 그걸 못 본 거요. 이거 얘들 봐. 봐봐, 이거 봐봐요. 야, 자, 어쨌든 저 포인세편 뺏겨버렸어. <laughs> 다 우리 지인들 와서 다 하나씩 가져가 버렸어. 자, 하여튼 빨리 알려줄게요. 여보 왔어. 아이, 깍지벌레고 뭐고 내가 알려줬잖아요. 화분에서 밖에서 이렇게 화분을 갖다가 저 안으로 추우니까 들여놨는데 벌레가 생긴다고 소독해서 들여놓으라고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다시 한번 알려줄게요. 찾기 힘드니까. 나도 찾기 힘들어. 어디 어느 영상에다 몇 번 알려주는데. 그래서 얼른 알려주려고. 그래야지 지금 벌레가 막 집에 기어다니면 되겠어요. 나 지금부터 알려줄게. 자세히 봐요. 이제 두 번 안 알려줘. 예? 두 번 안 알려줘. 꿀팁이요. 쉽게 배워. 쉽게. 그냥 복잡하게 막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 그냥 간단하게 알려줄게 내가. 아이고 그냥, 예? 간단한 게 아니요. 자세히 봐요. 자, 얼른 알려줄게요. 요거 알려주고 또 우리 저 집에 있는 거 우리 집에 가서도 알려주니까 얼른 보셔. 자, 이거 전에 알려줬는데 자꾸 까먹으니까 그래요. 자, 보셔. 자, 나무를 먼저 이렇게 여기다 얼마 전에 그 이거 있잖아요. 이거 신비듬 나간 거 이거부터 합시다. 자, 이렇게 올려. 봤죠? 이렇게 해요. 이렇게 갖고 자, 간단하게 알려줄게요. 이거. 나 이거 뒷광고 아니요. 이거 꽃집이나 저 대형마트인데 이렇게 가면 그거 저거 화훼단지 가시면 그 화분 팔고 막 배양토 팔고 여러 가지 파는 게 화분 잔뜩 밖에다 보면요, 화분 잔뜩 싸놓은 데 있잖아요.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그게 요새는 막 여기저기 많이 생겼어. 많아. 차가 어디냐 모르지만 거기 가면 다 팔아요. 돌아가면 요런 있죠. 이런 거 이거 프로필 요거 이 크기 있어. 봐봐. 요건 3,000원이요. 요건 5,000원이고 큰 거. 예? 5,000원. 요게 이게 여기 보면 그러니까 뒷광고라니까 요건 아니라게요. 보면 이 벌레 이거 다 있어요. 벌레 다 죽이는. 가서 이거 그냥 아무렇게나 이거 돌려면 돼. 이거 그냥 이거 살충제. 요건 저독성이에요. 저독성. 이게 뭐 맹독성은 잘 안 파는 거 원래. 예? 이거 저독성이니까 이렇게 급한 대로 하셔야지. 이렇게 이걸로 잡아야지. 깍지벌레 이런 거 못 잡아요. 이거 한번 집 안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하시라고. 이건 저독성이니까. 자, 봐. 이걸 요 정도면, 이 정도 약이면 요거 하나면 돼. 이거 3,000원짜리 이거 뺑뺑 살짝 빨리 봐. 이거 봐. 그냥 이거 여기 이게 보면 벌레 겨졌으니까 이렇게 봐갖고 그냥 이렇게 저 해충 죽이는 그 이거 스프레이 이거 돌라면 준다니까. 이거 물로 된 거 그 뭐야 저 유성으로 된 거 말고 직접 뿌리는 거 말고 어떤 사람은 에프킬라 갖다 치겠네. 에프킬라가 치면 죽으라고 뿌리는 거지. 자, 이제 보시라고. 이놈으로 이렇게 먼저 뿌려. 이렇게 아무거나 이게 먼저 이게 다 뿌려놓고 벌레가 어디서 나오겠어? 따따다 뭐 밖에 나왔다가 흙에서 나오죠. 흙에서 나오니까 요거 이거 따 이렇게 따갖고요. 요 화초 위에다가 살짝 부어 화분으로 내려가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요거 뭐 이거 골고루 퍼버려. 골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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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시라고. 골고루 이걸로. 그러면 여기 있던 깍지벌레가 그냥 할아버지 응애 벌레고 싹 죽어버려. 이게 이렇게 여기 요거 화분이 크면은 이거 3,000원.
화분이 크면 5,000원이면 넉넉해요. 예? 그리고 여기 이제 물이 좀 이제 이거 다 주고 나면, 예? 여기 저 뭐야, 요 살충제가 여기 소독약이 여기 고입 아니요. 그럼 빼가지고 다시 한번 또 부어. 안 나면 말고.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너 내려와, 내려와. 자, 내려와, 너 내려와. 이거, 자, 알려줄게. 자, 이거 페트병, 이 가까이 와 이제. 자, 내가 가까이 당겨서 알려줄게. 생수병 2리터, 500ml 그거 말고 2리터, 2리터. 이게 제일 사람들이 있지. 그거 쬐깐해서 적었어요. 요게 요거다 비교해봐. 이렇게 크게 많이 차이 나잖아 이게. 요거면 이거 몇 병을 만들잖아요. 근데 돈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그럼 나같이 돈 없는 사람들, <laughs> 돈 있는 사람들 이거 사다가 그냥 많은 분들 팍팍 부어 그냥 뭐 귀찮게 하지 말고. <laughs> 알았어요? 아, 귀찮게 아니고. 예, 어쨌든 알아서 들으셔. <laughs> 나는. 그리고 자, 여기 있잖아. 요거 내가 몇 번 알잖아. 이거 진딧물하고 벌레 죽이는 최고라고 이게. 요거 보면 이게 원래 살충제는 알려주는 게 아니여. 괜히 사고 나면 내한테 전화 와. 당신 뭐 알려주냐고. 내가 이거 벌레 죽이라 했지 내가 뭐 사고 치라 했어? 그게 이거 조심하시라고. 이거 살짝 할게. 성은 코씨고 이름은 니도야. 이게 직방이에요, 직방. 예? 코씨 성은 인터넷 치든가. 그러면 저거 꽃 파는 데 가서 부탁을 해. 이렇게 깍으로 나와. 이렇게 깍으로 나오고. 그러면 화훼단지 가시면 그 화분 팔고 막 이런 거 파는 데 있어. 뭐야 이게 화분 팔고 거름 팔고 막 영양제 팔고 다 팔아. 화분 잔뜩 사는 거 거름에 잔뜩 사는 데 가면은 이거 다 있어. 이거 갖고 이거 코씨하고 이름은 성은 코씨, 이름은 니도. 빨리빨리 알려라니까 그래요. 이거 누가 이거 살충제를 알려줘. 괜히 사고 날까봐 그래요. 요새는 잘 이런 거 안 돼. 이건 그래도 저독성이야. 집에서 이렇게 해도 그렇게 이게 인체에 해롭지 않으니까 일단 베란다나 갖다 놨다 이렇게. 그다음에 아파트 같으면 이거 부어놓고 저 있잖아, 엘리베이터 앞에 있잖아요. 그거 현관 앞에 거기다 좀 하루만 내놨다 드리나. 그렇게 걱정되면 이건 그렇게 독한 거 아니니까 사람한테는 자 이렇게 갖고 이거 내가 몇 번 했잖아 이거. 자, 예. 이거 가위로 따야겠다. 자, 가위로. 자, 봐요. 자세히 요걸 먼저 이렇게 갖고 이렇게 애들 손 안 닿는 데 놔야죠. 그 아무리 그래도 농약이에요, 농약. 하도 하도 물어봐서 그래요. 어떻게요? 이거 벌레 뒤 어지간히 기어들으면 안 나가. 뭐, 예? 내가 이제 이렇게 갖고 손으로 이렇게 탁탁 때려. 이거 벌레가 먹는 약이요. <laughs> 가는 거요. 알아서 조심해. 예? 조심해요. 알았어요. 나 몰라. 절대 이거 주의사항 있어요. 잘, 이걸 어디다가 잘 보관하라고요. 많이 사오게 되면 큰일 나. 괜히, 그, 예? 뭐, 자.
원래 이렇게 조심하시라고. 자, 이렇게 갖고 거기다 타. 예? 또 먹고. 자, 이렇게 타, 이렇게. 예? 하고 탁탁 때려, 이렇게. 분말이니까. 예? 자, 이렇게 만들어. 자, 이렇게 탁탁, 야, 탁탁 잘 털어. 이렇게. 자, 없네. 없죠? 자, 여기 탔잖아. 자, 이걸 병마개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자, 병마개. 자, 이걸로 이렇게 봐봐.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예? 이렇게 하고 어떻게 했어? 커피잔에다 따라서 어떻게 하라 했어? 먹지 말라고. <laughs> 애들 조심하고 어디다 놓지 말라고. 벌레 잡으라고 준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요게 이거하고 성분이 거의 똑같아. 이제 봐봐. 이렇게. 그러면 이거 큰 거지만 여기 작은 거 아니요. 예? 그러면 이게 원가가 이 한 통에 1,000원도 안 맥혀. 이게 직방이 직방. 이걸로 이제 이걸로 스프레이에다 넣어가지고, 아니, 자, 다시 뒤로 빠꾸. 빠꾸. 괜히 1번만 빠꾸해서 미안해요. 이렇게 뒤로, 뒤로, 뒤로. <laughs> 뒤로. 자, 빠꾸 아니야. 자, 뭐가 떨어져. 이렇게 놨죠. 잘 봐요, 이렇게. 자, 카메라 좀 올릴게. 이제 내 얼굴도 좀 봐야지, 이제. 자, 봐죠. 뭐, 잘생기진 않지만 또 한 번씩 얼굴 막, 이게 보면서 얘기를 해야 그렇잖아요. 안 그래요? 야, 숨어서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 예? 잘 봐요. <laughs> 잘 봐. 알으세요. 자, 요거 있죠. 한 거, 요걸로, 요 스프레이에다 넣어가지고, 뿌려, 이렇게. 예? 이렇게 여기 넣어놓은 거 이걸 봐. 오, 저 카메라 뿌려버렸다. 어떻게 했냐? 카메라 봐. <laughs> 저 여기 전화기다 뿌려버렸어요. 그래도 보이죠? 안 보여? <laughs> 그럼 닦고 올까? 알았어. 아이, 참. 내가 카메라다 뿌려버렸어. 에이. 알았어. 가만히 있어봐. 계속해요, 이제. 내가 이거 전화기 갖고 왔어. 여기 보면 이렇게 뿌옇게 지금 역광, 이게 안에 비닐하우스라 이게 보니까 역광이 먹어요. 이게 햇빛이 이렇게 뜨니까 역광 먹네. 내가 나중에 저 스텝, 저 사람들 구해가지고 이렇게 저기 빛, 이렇게 반사지경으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나중에 한번 그거 할지도 몰라. 에? 돈 벌어야 벌 하지. 알았다. 이제 요거 빨리, 빨리 이거 알려주자. 자, 요거 있자. 요거 어디까지 알려줬어? 요거 있자. 요거다 부어가지고 막 화분에 뿌려 이렇게, 뿌려 이렇게, 막 뿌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이건 저독성이라고 이렇게 뿌려갖고. 자, 이걸, 예? 갖고, 자, 일단. 이렇게 뿌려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요거 반만 뿌려, 반만. 예? 이렇게 뿌리고 한 요거 하나면 나무 이런 화분 세 개는 할 수 있어요. 이게 뿌려놓고 닫아놔. 예? 그리고 한 보름이나 한 달쯤 돼갖고 또 봐봐, 이렇게. 예? 봐봐. 그리고 여기다 부어갖고 벌레는 오기 전에 잡아야 돼. 사람이 사람하고 똑같아. 사람도 병도 오기 전에 잡아야 돼. 이렇게 한번 이렇게 다 뿌려. 그러면 이걸 없으면 물이라도 뿌리든가. 진드기하고 벌레들이 물을 제일 싫어하거든요. 물을. 예? 이렇게 뿌려, 이렇게. 이렇게.
그러죠. 알았죠? 알았죠? 내가 또 집에 가서 친환경으로 또 이렇게 이제 벌레 한 거 그것도 알려줘야 돼. 나 이제 알았죠? 이거 이제 또 안 알려줘. 자, 봐, 이제 저거 나 우리 이제 우리 집으로 갈게. 나 따라와요. 집으로 가야지. 왜 가냐고? 집에서 또 벌레 잡는 방법이 있어. 또 저 뭐야 저 친환경으로, 예? 친환경으로 또 잡는 거 있으니까 나 따라오라고. 아무 생각하고 따라오셔. 이제 나 갑니다. 따라와. 따라와요. 자, 보세요. 제가 이걸 소독약을 안 하고 한번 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실내에다가 키우는 것들 있잖아요. 그걸 물 잘 안 주고 어찌다 한 번씩 주고 갖고 뭐 이렇게 그 환경을 한번 똑같이 만들어 봤어요. 내가 이제 여러분들 알려드리려고. 그렇게 왜 물 자주 안 주고 저 환기를 안 해주면 어떻게 현상이 나타나냐. 이제 요 놈하고 요 이쪽에 좀 작게 보이지만 화분이 작아서 작게 보이고 똑같은 겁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걸 이제 자세히 알려드리라고, 응애하고 깍지벌레, 예? 응애하고 깍지벌레를 이제 제가 이제 알려드리려고. 그래야지 그냥 친환경으로 그 소독하는 방법 전에 알려줬잖아요. 그것들은 깨끗해가지고 다 소독돼가지고 다 그 치료가 됐는데 얘네들은 내가 전혀 손을 안 댔습니다. 지금. 아요. 저 물도 잘 안 주지. 물도 그냥 옆으로 한번 똑같이 이제 일반 초보자들이 키우는 것 같이 제가 똑같이 한번 해봤어요. 이제 이걸 봐보세요. 이제 제가 이제 슬슬 이제 알려드릴게요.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 얘는 지금 아직도 새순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자, 이제 이걸 뒤집어 보면은 이제 하나씩 뒤집어 볼게요. 제가 요 이마에다 지금 이거 알려드리려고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지금 서치 있죠, 서치. 그 이마에다 그 낙지 잡을 때 쓰는 거 그거 지금 썼어요. 이렇게. 자, 가까이 가까이 봐. 자, 이거 보세요. 자, 응애. 예? 자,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봐봐. 이게 환기가 안 되고 물을 잘 안 주면은, 그리고 사람들이 저 바깥에 나갔다가 이제 옷에 묻혀가지고 요걸 이제 이렇게 이거 옮겨온다고. 봐봐요. 이렇게. 얘는 지금 이렇게 보세요. 응애가 지금 제가 착착 보는 거예요. 지금 착착 지금 응애가 이제 얘가 이제 자, 뭐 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자, 천천히 어지럽다 오지 말고요. 자, 천천히 요것도 한번 뒤집어 봅시다. 이제 이렇게 봐요. 보죠, 이제 이렇게 맞죠? 내가 지금 서치 밖에 비치려고 이마에다 지금 서치 지금 이마에다 지금 내가 지금 이렇게 모자같이 쓰고 지금 비춰주는 거 이게 봤죠? 이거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물 자주 안 주고 샤워 안 시켜주면 이렇게 실내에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밖에다 놔도 마찬가지고 이게 독성이 없는 나무들은 이게 벌레들이 많이 끌어요. 자, 이제 요것은 자세히 봅시다. 이게 자, 이거 이제 깍지벌레가 온 것 같은데 여기 왔네. 요 왔네. 보세요. 자, 왔죠? 자, 안 보여? 자, 이렇게 보니까 이게 하도 여기도 있고, 자, 많이 보이는데 지금 제가 자, 확대할게요. 확대. 자, 이렇게 자, 그냥 징그러운 진딧물 깍지벌레 있잖아요. 예, 요거 여기 지금 여기가 지금 이렇게 왔어. 봐봐, 이렇게 가지마다 얘가 다 달라붙어 있어. 이렇게 이거 요걸 여기 지금 다리도 보인다. 이제 요걸 제가 하나 이제 띄워볼게요. 띄워가지고 가서 이제 실험실로 갖고 가야지. 이렇게 내 손이 뭐 공룡손 같이 됐네. 자, 요걸 이제 하나 떼갖고 이렇게 내 손 어디 있어? 자, 요거 짠, 요걸 짠. 봤죠? 요걸 이렇게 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저리 가지고 가서 제가 이제 이걸 확대해서 보고 이제 친환경 간단하게 이제 얘를 없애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이거 보죠. 자, 손가락 있죠? 이거. 자, 이렇게 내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자, 확대해 볼게요. 자, 이렇게 응애하고 깍지벌레, 진드기 깍지벌레하고 요거 여기 있잖아요. 응애하고 어디 갔어? 여기 얼마나 작냐면요. 카메라 정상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안 보이잖아요. 제가 이제 휴대폰 카메라로 이제 확대해 볼게요. 얘네들이 진짜 눈으로 구별할 수, 이게 얘네 이거 큰 거 있죠? 이제 크게 보이는 거. 여기 제가 지금 이쑤시개가 또 어딨어? 이렇게 이쑤시개 있죠? 이렇게 갖고 이제 얼마나 차이 나는데 여기서 이렇게 지금 안 보이죠? 우리 눈에는 안 보여요 지금 현재. 예? 근데 제가 한번 요 얘네들 그 새끼를 한번 보여줄게요. 자, 자세히 보세요 이제. 이 보면 옆에 이렇게 작은 점 같은 거 있을 거예요. 이렇게 지금 얘네들이 이제 자, 이렇게 눈으로 안 보이겠지. 현미경으로 봐야 보이는데 얘네들이 조금씩 움직인다고 지금요. 요 움직이죠, 요 움직이죠, 이거 보세요. 예, 움직이죠. 이게 얼마나 작냐면요. 제가 이거 확대를 한번 지금 가운데 있는 거 움직이죠, 얘가 이제. 자세히 보면 움직일 거예요. 가만히 있어 볼게요. 내가 팔이 흔들려서 그래. 움직이죠. 얘네들이 한 마리가 수십 마리씩 이렇게 나요. 그래갖고 이렇게 얘가 이제 다른 데로 새끼가 요 새끼가 지금 움직이죠. 제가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지금 옆에 지금 모르니까 한번 이 어미를 옆에다 갖다 놔 볼게요. 다른 거. 자, 얘가 막 지금 동그라미 안에서 기어나가죠? 얘가 얼마나 작냐면은 제가 한번 전봇대 갖다 놓을게요. 이쑤시개. 자, 이쑤시개 밑으로 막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자, 자.
아, 이제 실험한 결과가 아니지. 이제 지금부터 이제 소독약을 알려줘야지. <laughs> 자, 지금 알려드릴게. 이제 자, 지금 어디로 가요? 이리 가야지. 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요. 나 따라와요. 자, 여기 있죠. 자, 생수병. 생수병 2리터짜리. 2리터요. 큰 거. 큰 거라고요. 2리터. 2, 2. 하나, 둘 할 때 2리터. 그거 이거 주방 세제. 그거 요 식초 있죠, 식초. 예? 식초, 그냥 식초. 그냥 양조 식초. 자, 지금부터 잘 봐요. 해찰하지 마요. 자, 요걸로. 자, 이제 요걸로. 자, 일단 주방 세제 눌러요. 자, 여기다가 저 3분의 1만. 많이 하면 안 돼요. 여기다 보면 반이 안 되게, 반이 안 되게 이렇게, 반이 안 되게. 자, 이렇게 반이 안 되겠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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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어 이제. 자, 반이 안 돼. 자, 반이 안 되게. 자, 반이 안 되게 부어요. 반이 안 됐어요. 그냥 저 이 병뚜껑으로 반을 넣어도 되는데 뿌리고 벌레 다 죽은 다음에 2, 3일 안에 한번 싹 닦아줘야 돼. 샤워기로. 예, 그 다음에 식초. 식초 있죠? 양조 식초. 내가 자주 알려주잖아, 이거. 아, 진드기 잡는 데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저거. 자, 여기다. 자, 이렇게. 자, 식초 냄새. 자, 한 잔. 아따, 꽃배기 되면 한 잔 따버렸다, 이제. 자, 일단, 자, 이제. 한 잔, 한 잔, 한 잔, 한 잔. 한 대박, 한 대박. 자, 이렇게 있죠. 여기에 이제 퐁퐁이 좀 남았잖아요. 뚜껑. 여기다 놨다가, 일단 이리 와봐요. 자, 여기다 이제 물을 부어. 자, 꽉 채워, 이제. 자, 자. 채워. 그러면 식초 냄새. 자, 거의 다 이제 한 이거 8분만 땡. 그쵸, 이제 여기 뚜껑에 이제 이거 주방 세제가 좀 남았잖아요. 이렇게 닫어. 그냥 이걸 몇 번 알려줬는데도 물어보대니. 자, 이렇게 하고 흔들어 주세요. 자, 흔들어, 흔들어 이렇게. 자, 오늘 나 혼자 찍으니까 그래요. 자, 이렇게 흔들어 이렇게 팍 볶음 팍 나오자. 이거 팍 팍 나오자. 너무 식초 냄새. <laughs> 자, 자, 자. 이렇게 어지러요? 어지러? <laughs> 어지러우면 잠깐 눈 감고 있어요. 자, 자, 자. 이렇게 살짝 흔들어갖고 좀 잘 섞이게 이거 뚜껑 닫고 이제 냄새 난 게. 자, 오늘 가지고 이제 자, 분무기다 아무 분무기다 넣고 그냥 뿌려요 그냥. 자, 제가 이제 벌레를 잡으려 나무 옆으로 가야지 이제. 가져왔잖아요. 이거 과산화수소 있죠. 과산화 약국 가면 과산화수소 주세요. 소독약. 우리말로 소독약. 과산화수소. 과산화수소 돌려갖고 여기다가 이걸요 이게 부어요. 나는 뿌렸으니까 뿌려가지고 나무 그 화분에 혹시 곰팡이 있잖아요. 곰팡이 혹시 이게 벽에 혹시 곰팡이 있잖아요. 그럼 이걸로 여기다 부어서 이거 물 타지 말고 요 과산화수소 이걸로 뿌리면 곰팡이는 싹 없어져 버려요. 그 화분에 그 주변에 있는 거 곰팡이 같은 게 이렇게 뽀글뽀글 있잖아요. 그걸 여기 이제 과산화수소를 여기다 이렇게 타서 물에 씻어가지 말고 타고 살살살 뿌리라고. 일주일에 한 번씩만 살짝살짝 몽땅 뿌리지 말고. <laughs> 예? 알았죠? 그리고 이제 지금 얘가 이거 있잖아요. 이거 또 흔들었네. 이거 있잖아요. 이거. 징그란 놈, 진드기 있잖아요. 깍지벌레. 징그란 놈.
저 깍지벌레 징그란 놈 진드기 있잖아요. 진드기 요거다 이제 부어 이렇게. 예, 이렇게. 아, 아이고 뚜껑 날라갔네. 이렇게 좀 흔들어 갖고, 자, 여기다 이렇게 부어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여기서 우리 지금 여기가 농장이 아니라 찾아봤더니 우리 딸이 쓰던 거 쬐까는 거 있죠. 자, 뭐야, 저 이게 분무기가 있네. 이거 다 흘리겠다 이거. 자, 이렇게 하고 이거 이렇게 하고 그냥 갖다가 자, 갖다가 이제 뿌리면 돼. 자, 소독약을 지금 뿌렸어요. 갖고 지금 움직이는 걸 보면 이제, 자, 그대로 움직이나는 이제. 자, 아우. 자, 오늘 실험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자, 지금 이 사체들이 쫙 있습니다. 이게 점점점점 이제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제 제가 볼펜으로 표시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현미경 같이 지금 자세히 지금 관찰한 겁니다. 이것도 지금 그 천연 소독약을 만드는 게 바로 요게 이제 자, 이제 다시, 자, 요겁니다. 얘가 우리 저 주방 세제하고 식초, 알았죠? <laughs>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딱 망가집니다. 자, 아까 그 뿌린 거 있어 또 요거지. 점점점 있는 것들이 사체들입니다. 이렇게 어쨌든 움직이지 않습니다. 지금 전혀 움직이질 않아요. 자, 여기서 자, 이렇게 갑니다. 자, 이런 거 갖다가 이제 막 뿌려 이렇게. 자, 착착착착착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예? 화분 밑에서 이 저 천장을 또 이렇게 뿌리라고 이렇게 요 뒤에 가서 이렇게 보면 여기가 숨어 있잖아요. 이렇게 이놈들이 이렇게 뿌려. 그리고 예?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난잖아요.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물을 잘 안 주니까 그래요. 물을 그래도 이렇게 한 번씩 샤워도 시켜주고 나무 그래야 돼. 그러면 그런 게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내가 항상 그러잖아요. 물 잘 안 주면 어떻게 생긴다고? 깍지벌레하고 응애가 생긴다고 이렇게. 예? 그냥 죽든가 말든가 내뒀다가 그냥 생각나면 한 번씩 주니까 그런 거예요. 이렇게 뿌려놓고 이거 망가진다. 진짜 우리 각자 두드려 박고 생긴다 이거. 아이고 이거 바닥에 이거 이게 다 질질질 흘려가지고. 아이 뭐야 이거. 우리 집은 다 고물이야. 우리 집은. <laughs> 나도 고물이지만 아이고 우리 집은 멀쩡한 게 별로 없어. 우리 애들만 빼고. 아이고 이것도 질질질 흘려. 아이고 이거 어때면 좋아. 이거 오늘 것도 터지게 생겼네. 나 몰라 이제. 이렇게 알려주려고 하니까요. 내가 이렇게 알려주려고 그래요. 이렇게 해놓고 이걸 자주 괴롭히라고. 그리고 이놈은 이제 이걸 샤워기를 한번 심하면 저 일주일에 한 번씩 쏘고 이거 한 일곱 한 이제 최하가 하루 지나다 다음날 샤워기 이렇게 요 세제물을 좀 닦아주라고. 그리고 이게 물티슈로 여기 보면 이렇게 뒤에 보면 이게 보면 이게 지금은 잘 안 떨어지잖아. 이제 여기 붙어 있는 거 있어. 이거 보면 어디 갑자기 찾으려니까 이거 붙어 있는 거 있잖아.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이게 여기 있잖아. 이걸 이제 물티슈로 닦아주라니까 이걸로. 그래서 어떻게 해요? 닦아주라고 닦아줘. 예? 싹 닦아주라고. 그렇게 하고 나무를 방법이 그거밖에 없어, 내가 본 게. 이거저거 해봤지만. 근데 그래서 집안에 있는 거 살충제를 확 쏴버리면 끝나버리거든, 이거 솔직히. 근데 살충제 안 쏘고 알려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한번 해봐. 해야지. 그리고 닦아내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뭐, 그래도 최하가, 이렇게 요걸 갖다가 한 달에 그래도 한두 번은 그래도 한번 살짝 뿌려줘야 돼요. 그래야지 얘네들이 안 달라붙고. 그 물로 저 깍지벌레하고 응애하고 저 건조하고 얘네들이 그 물 잘 안 주면은 걔네들이 막 달라붙어. 항상 얘기지만 옛날에 고추 농사 질 때 고추 농사가 진딧물이 이게 지긋지긋하거든. 깍지벌레도 있고 진딧물도 있고 곰팡이병도 다 있거든. 근데 가뭄에 생기는 거예요. 가뭄에. 장마 때는 안 생겨요. 장마 때는 걔네들이 싹 없어. 이게 알았죠? 가뭄에 벌레가 생긴다고. 그게 자주 여기다만 이렇게 마지못해 주지 말고 또 잔소리한다고 했다. 여기서 물나갈라니까 꼭 해봐요. 자꾸 닦아줘야 돼. 그거 갖고 팍 뿌려놓고 그냥 이렇게 냅둬버리면 망가져. 네? 자, 어떻게 해요? 나 이제 여기서 물러가요. 자, 보시죠. 이렇게. 자, 갖고 이렇게 다 망가, 이거 한 다음에 이게 닦아줘요. 다 떨어져 나가. 이렇게 하고 나무 키나면 이렇게 물티슈로 닦아. 이렇게. 자, 이렇게 닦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놓고 손바닥 대쳐 이렇게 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다 닦아내. 이렇게. 자, 이렇게 닦아내. 자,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갖고 벌레 닦아내야지. 이제 이렇게 하고 죽었으니까 벌레 다 나오잖아요. 다. 벌레가 싹 떨어져 버렸어요. 없어. 딱 떨어져 버렸어. 없어. 더덕더덕 어떤 게 없어 이제. 자, 이거 다 닦아내. 자, 이게 닦아놔도 약 안 쳐도 다 닦아내죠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기르시라고. 자, 이렇게 닦아. 마지막으로 알려주는 게 있습니다. 거의 보면 이게 오염된 데가 여기 이겁니다. 물통 있죠, 물통. 물 주나면, 물 주면 물통 있잖아요, 물통. 그리고 이거 화분 받침대 여기에 세균이 여기에 이렇게, 예? 참 이게 여기에서 이렇게 세균이 번식해 갖고 이렇게 화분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렇게 알았죠? 그러니까 꿀팁 있습니다. 이거 락스를 이렇게 내가 지금 예, 안 열려. 자, 락스를 걸고 이렇게 갖고 여기다 많이만 안 줍니다. 락스는 여기다 박았고요. 여기다가 뚜껑에다가 조금만 이렇게 한 방울 한두 방울만 이렇게, 아이고 떨린다. 이거 확 쏟아질까봐 이렇게 갖고 여기다 이쪽에다가 조금만 이렇게만 해놓고 이렇게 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고 여기다 넣어놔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절대 해충 세균 여기에 살 수가 없어요. 이거 이렇게 해놓으라고 이렇게 갖고 여기에서 이거 잘 닦는 분 없어. 보면 이걸 안 닦으시려면 요놈을 이렇게 물을 여기 위에다 물을 주면 이제 요리 내려가 갖고 양분하고 물이 이제 고여 있다고. 그러면 그게 여기 세균들이 여기서 이제 막 여기서 막 생겨가지고 위로 이제 그 타고 올라간다고. 이제 락스를 갖다가 한두 방울 뻔토 이렇게 탁 닫아놓으셔. 예? 그리고 이제 한 번씩 버릴 때마다 이거 어떻게 자주 닦아 이거를. 예? 그리고 요 받침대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뭐 봐보세요. 이렇게 몰아 자 화분 이렇게 드러내고 요거 여기다가 락스 이렇게 한두 방울 이게 다 떨어졌다. 예? 봐봐 이제 자 내가 이렇게 자 여기다가 이렇게 락스를, 이거 너무 많이 부었다. 자, 이렇게 하고 조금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물을 조금 부어놔 이렇게. 그러면 세균이, 자 내가 물 부을게. 요거 좀 내가 닦고 갖고 왔었는데 얼른 알려주려고 야, 여기다 해갖고 이렇게 자 이렇게 이거 다시 처음부터 합니다 이게. 자 이렇게 이게 한두 번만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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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조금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했죠. 물 이렇게 조금만 해놔. 그리고 이제 화분을 갖다 올려놓으면 돼. 그리고 이제 이거 나중에 세균이 안 생겨. 자주 닦으면 괜찮고 닦아도 락스를 한번 묻혀서 닦아요. 그러면 세균이 싹 죽어버려요. 예? 그리고 만약에 요 화분이 뭐 이게 좀 세균 좀 붙었다 하면 여기다 소독약 뿌리지 말고 락스를 연하게 타고 고무장갑 끼고 그걸로 한번 살짝 닦으면요 세균 싹 없어져 버려요. 알았죠? 시키는 대로 하셔. <laughs> 자, 요거 여기다가 한두 방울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담아놓으면 세균이 안 생겨요. 예? 이게 이렇게 하고 요것도 그러고, 알았죠? 다시 또 우리 내 연구소로 왔습니다. <laughs> 결론은 뭐냐? 친환경 해보시고 안 되면 돈 주고 사. <laughs> 이거 사갖고, 이건 직방이니까. <laughs> 이거 직방이야. 그리고 요건 좀 돈 적게 들어가고 직방이요. 솔직히 화초는 약발이요. <laughs> 영양제도 약발이고 소독약도 이거야. 이게 어쨌든 이건 이랬습니다. 추워지기 전에 집으로 디딜 때, 예? 밖에 내놓고 요걸 해놓고 요게 저 약 성분이 다 날아간 다음에 안에 들여놔. 그리고 정 늦었어. 늦었으면 베란다에다 이렇게 요거 지금 달아 있죠. 달아에다 놓고 하고. 그리고 베란다도 없다. 이제 뭐 베란다에 <laughs> 너 있어. 다 타버려갖고 엘리베이터 이렇게 해갖고 엘리베이터 앞에 있죠. 그 복도 앞에 분 옆에 분한테 이제 양해 구하고 이걸 그냥 이렇게 해놓고 한 몇 시간만 이렇게 내놨다가 들여놔요. 그냥. 그러면 싹 소독 되잖아. 어떻게 하고 이렇게 세상은 편한 대로 살아 그냥. <laughs> 너무 그냥, 예? 그렇게 내 우리 집에서 알려준 데 해보고 뭐 지난 다음에 그게 또 내가 실험해본 결과 되긴 돼. 근데 이게 확실히 된다는 보장은 없어, 솔직히. 예, 이제 이렇게 해갖고 이거 달려주세요. 어떻게 하라고요? 그렇게 해보고 이렇게 해보시라고. 친환경 한번 해보시고 일단은 효과를 봤어요, 내가. 일단은 퐁퐁은 어쨌든 이렇게 숨을 못 쉬게 하잖아요, 이렇게. 아니, 퐁퐁이 아니고 뒷광고니까 주방 세제 숨을 못 쉬게 해갖고 질식시켜서 그냥 이게 걔를 망가뜨리는 거고, 요것은 나 약은 잘 몰라. <laughs> 어쨌든 주면 잘 죽어. 그러니까 알려준 거예요. 자, 이제, 예? 이제 그만하자고. <laughs> 이제 갈라기 때 인사하고 가야지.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또 물어보지 말고 알아서 판단하고 하셔. 예? 어쨌든 옆에 사람도 알려주고 친구도 알려주고 다 알려주란 말이에요. 구독하시고 딸랑딸랑 하라 그래요. 자, 가요.